시작합니까? 자, 지금 힘들게 이게 넘어왔어요. 넘어왔는데 금방 각자성성 말씀드렸고, 이제 그 좀 그거보다 조금 높은 단계의 그런 걸 공부 잠깐 해볼게요. 한양에는 지금 이 성곽을 따라서 대문이 몇 개예요? 대문
네 개요.
네 개. 자, 동쪽
흥인지문,
흥인지문, 니코르, 동대문. 또 서쪽에
돈의문,
서대문, 니코르,
돈의문,
아니지. 서대문, 니코르 지금 없어졌어. 서대문은 돈의문. 그다음에 동서 남쪽에는 남대문, 니코르,
숭례문,
숭례문. 그 다음에 북쪽은
숙정문,
숙정문. 맞습니다. 숙정문이 우리가 이제 조금 이따 갈 거고, 한양에는 그렇게 4대문하고 중간중간 4소문이 있어요. 4소문은 지금 우리 금방 올라왔던 그 창의문, 그것도 4소문이고, 그 다음에 오늘은 안 가는 이제 광희문하고 소의문하고 있어요. 그렇게 4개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4대문과 4소문이 있어요. 한양에 그렇게 돼 있고, 자, 한양 도성 그러잖아. 한양 도성. 도성이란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도성. 자, 무슨 뜻일까? 도성. 도성이란 개념이 두 가지예요. 자, 도성 그러면은 한 도시, 도읍지. 도읍지란 것도 도성이라고 하고, 또 하나
도읍지에서.
성. 이게 도성이잖아. 우리 한양 도성이라잖아. 그 도성이란 개념이 두 가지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보통 뭐야? 성곽의 도시라고, 성곽의 나라라 그래. 성곽을 굉장히 많이 지었어. 어디 가든지, 그죠? 고창읍성, 해미읍성 뭐 이런 거 많잖아. 우리나라에 뭐 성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성곽의 나라라고 하는데 산성도 많고. 성하고 곽하고 달라요. 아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시는 분. 성은 뭐고 곽은 뭐야? 그거 말씀드릴게요. 성은, 자,
성은
옛날에 중국에 이게 다 모든 그 이런 개념이나 어떤 정보가 다 중국어로 기반을 해서 우리가 하는 거예요. 자, 관자, 중국의 관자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내위지성. 자, 보이나 모르겠다. 내위지성, 내 안의 것을 성이라 한다. 성외위지곽, 성 밖의 것을 곽이라 한다. 그러면은 비슷하긴 하지만 다른 개념이에요. 성, 내성, 내위지성. 성은 뭐냐면 지금 경복궁을 말하면은 어떤 거야?
경복궁 담장이 성이야. 경복궁 담장을 성이라고 하고 그 외곽을 둘러싼 이 석축 이런 걸, 이걸 뭐라 그래요?
성곽.
이게 곽이야. 우리 이제 성곽 그러면 한 가지 개념으로 알고 있는데 원칙적으로는 성하고 곽하고 달라요. 그래서 경복궁 담장이 성이야. 이게 조선왕조실록 보면은 경복궁성, 우리 지금 안 쓰는 말인데 경복궁성, 창덕궁성, 자금성처럼 자금성은 성이라고 쓰잖아. 우리도 경복궁성, 창덕궁성이란 말이 있어요. 근데 지금 안 써서 그렇지. 그러면은 자, 성은 궁궐을 둘러싼 담장이 성인데 그걸 왜 쌓았을까? 왜 쌓았을까? 그게 여기 나와요. 축성위군. 성은 누구를 위해서 쌓는다?
왕.
축성위군. 그죠? 군. 왕을 위해서. 성은 군주를 위해서 쌓는 것이고, 조곽이 수민. 곽은 울타리라고 했잖아요. 한양도성. 이게 곽이에요. 곽은 그렇죠. 조곽, 곽을 만드는 것은 이 수민, 지킬 숫자, 백성을 지키기 위해서 싼다. 그렇죠? 경복궁 담장은 성인데 임금을 위해서 쌓고, 그 주에 이게 한양도성 이게 곽이에요. 요거는 누구를 위해서 쌓?
백성.
백성을 위해서 쌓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요런 개념이에요. 성곽이라는 거는 차, 이것이 성곽지 시하라. 이것이 성곽의 개념이다. 그래서 성곽을 엄밀히 말하면은 구별돼 있는 거예요. 안에 거는 성, 밖에 거는 곽. 안에 거는 누구를 위해서 쌓? 임금을 위해서.
임금.
밖에 것은 백성을 위해서 그렇게 싼 거예요.
백성.
그러면 한양도성 이 성곽은 왜 쌓았을까? 이게 싼 목적이 있어요. 여기를 지금 백성을 위해서 싼다고 했는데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방위 목적?
그렇죠.
방위 목적.
몰라, 한문으로 몰래. 안과 여기 아니야.
네, 아닌가.
이 도성 기준으로 안과 밖을 엄하게 구별하기 위해서 엄내외, 그걸 엄내외라 그래요.
구별.
내외를 구별한다. 엄하게 엄내외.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적으로부터. 방위 목적으로?
그렇죠. 나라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한다. 그 두 가지 목적이에요. 고방국. 고는 뭐야? 단단한다. 나라를 굳게 지키기 위해서 쌓는다. 그래서 이 한양, 이 성, 이 곽을 싼 목적은 엄내외 고방국. 엄내외 첫 번째, 안과 밖을 구별한다. 고방국, 나라를 튼튼히 한다. 엄내외, 안과 밖을 구별하는 이유는 임금이 살잖아. 임금이 사는 데하고 일반 평민들이 사는 데하고 구별을 하는 거야. 그래서 옛날에는 뭐 지금은 그런 말 안 쓰는데 우리 인민이란 말 쓰잖아. 인민. 우리는 지금 인민이란 말 쓰면 큰일 나요. 저쪽에서 넘어온 사람으로 오해받아. 예? 근데 나는 가끔 입에서 나와. 근데 아직 신고는 안 받아봤어. 엄내외라는 게 안팎을 구별한다는 게 임금하고 같이 있는 쪽, 이 성 안에 있는 사람은 사람 인자를 써서 인. 바깥에 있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고 백성이야 그냥.
백성 문자를 써서.
그러니까 격이 높은 거야 여기가. 임금이 계신 데라서. 그래서 인민 그러면은 이런 말하면 또 깜빡 갈려나? 인민민주주의 공화국 있잖아. 어원만 따지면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그죠? 인민이라는 게 사람 구별을 안 한다는 얘기야. 다 똑같은 얘기야. 지금 우리 국민으로 쓰지만. 그래서 우리나라 제헌헌법에는 초창기에는 이 제헌헌법이 아니라 저 뭐야 그 3일 뭐지? 3.1운동하고 무슨 뭐 생겼지? 임시정부. 임시정부 헌법에는 인민이란 말이 많이 나와요. 그때까지는. 그러면서 제헌헌법 만들면서 인민이란 말이 없어진 거야. 그 인민이란 말이 좋은 말인데 이제 나중에 이제 우리가 북하고 대치하고 공산주의하고 대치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없어진 거고. 아, 그 다음에 국가의 완성물 세 가지가 있어요. 태조 3년 때는 이제 저 개경에서 아니지. 성을 만들어 놓고 개경 갔다가 또 왔지. 국가가 존립을 하려면은 세 가지가 필요하잖아요. 왕정시대는. 지금은 이제 청와대가 뭐 대통령 집무실이 필요하겠지만 그 당시에는 궁궐이 필요하잖아. 임금이 근무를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야? 종로 3가에 있는 종묘. 종묘가 사실 더 중요해. 경복궁보다 종묘가 먼저 지어졌어요. 경복궁보다 먼저 지어진 거야. 그래서 국가가 그 당시에 국가가 필요한 건 세 가지는 궁궐이 있어야 되고 종묘가 있어야 되고, 종묘는 다 알잖아. 종묘 역할은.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이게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성.
응. 성곽. 그렇게 딱 세 가지가 국가가 꼭 필요한 게 있어야 국가가 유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제일 먼저 필요한, 중요한 거는 종묘, 왕궁, 궁궐, 한양 도성, 이렇게 세 가지가 필요한 거야. 그게 나라의 기본 요소야. 그 뭐냐, 이런 그 아까 그랬지, 4대문 4서문 있다 그랬잖아요. 그것뿐 아니라 그 당시에 그 6조라고 있지. 2조, 예조, 형조 이런 거. 이런 개념이 어디서 나왔냐면은 다 중국 거예요. 중국의 주나라에서, 주나라는 그 중국 전체 역사에서 세 번째 나라야. 그치? 제일 먼저 생긴 나라가 어디예요?
하하하. 하나라. 그렇죠. 은나라, 주나라.
하, 은주.
은나라가 니커로 상나라예요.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의 예법을 가지고 다 만든 거야, 이게. 궁궐 위치하고 배치하고 육조 만든 거하고 한양도성하고 다 이게 그 주나라 예법, 주례 고공기라 그래요. 그거대로 한 건데, 어디 갔냐 봅시다. 자, 요거 한번 봐요. 주례 고공기의 왕성 개념도라고 있어요. 이게 원본이야, 원본. 주례 고공기에 대해서 이제 그림을 그린 거야. 자, 가운데 여기 왕궁이죠. 왕궁이 있으면은 요 또 이게 시커먼 네모가 있지. 요걸 뭐라 그랬어요 아까?
성,
이게 성이에요. 이게 성이고, 자, 이 바깥 테두리는 이게 곽이야. 그러면은 중국은 땅이 넓으니까 평지에다가 이렇게 세운다고. 그래서 이제 딱 정사각형으로 요 귀국 사이즈도 있어요. 그런데 봐, 중국은 몇 개야 문이? 한 면에 문이 3개씩 있어요. 워낙 넓으니까. 근데 우리는 이렇게 만들 수가 없잖아. 좁고 산을 쌓아야 되니까, 산의 성을 쌓아야 되니까. 그래서 두 개밖에 못 만든 거야. 이게 중국의 기본 개념도예요. 왕성의 개념도. 그럼 우리는 이제 두 개밖에 안 쌓는데, 이게 주례 경도, 이게 원본이에요, 원본. 자, 이 그림을 보면은 똑같아. 여기 이제 이걸 설명해 놓은 건데, 도성을 어떻게 만들 건가부터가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자, 왕궁 있지. 왕궁은 임금을 어느 쪽을 보고 통치를 해요?
남쪽.
남쪽,
남쪽이죠.
네.
그래서 제왕 남면이라 그래. 남쪽을 보고 통치를 해. 그러면 경복궁은 어느 방향으로 있어요, 지금? 어느 방향을 보고 있나? 앉아있는 위치가.
남쪽이요.
당연히 남쪽이죠. 남쪽 남산하고 관악산을 보고 있잖아. 그래서 딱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왼쪽에 뭐가 있어? 우리 보통 좌, 우, 뭐 이러잖아.
좌청룡 우백호.
좌묘 우사.
아니, 그건 조금 있다.
아니.
좌, 뭐 있어?
좌묘 우사.
그렇죠.
좌묘우사.
그게 무슨 뜻이에요?
왼쪽에는 종묘, 오른쪽에는 사직.
아, 맞습니다. 저 선물 하나 드리세요. 빨리 선물 하나 드리세요. 어우.
없어?
내 배낭에 있어. 자, 그러면 조금 이따 드리고, 좌묘우사는 맞았는데, 자, 여기 주례 고공기 원본에는, 이게 원본이에요. 원본에는 뭘로 돼 있을까? 이건 선물 두 개. 좌묘가 아니고 뭘로 돼 있어? 좌묘가 아니고, 자, 좌묘는 이제 종묘를 좌묘라 그래요. 아우, 선물 하나 드릴게요. 야, 이거 물 건너온 거다. 야, 물 건너온 거다. 오리지널. 자, 선물 두 개 나갑니다. 자, 요게 임금 왕이고 이게 경복궁을 보는 거야. 그러면 왼쪽에 좌묘라 해서 종묘가 있잖아. 오른쪽에 사직이 있고, 그걸 다 아시잖아. 그런데 이런 디테일이 강해야 어디 가서 한마디 더 할 수 있는 거야. 자, 좌묘 말고, 자, 이거 안 보여 이거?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아니, 다 핑계야, 핑계.
안 보여요.
안 보여.
원본에는
그게 어떻게 보여?
돋보기하고 같이 줘.
좌조로 돼 있어요. 할아버지 조자. 좌조. 할아버지니까 내 선대한테 제사 지내고 그런 거. 그래서 좌묘우사는 이제 우리가 쓰는 말이고, 원본에는 좌조우사 이렇게 돼 있어요. 임금은 어느 쪽을 보고 통치를 해요?
남쪽.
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맞춰 주례 고공기에 맞춰서 좌묘우사 있죠. 원본은 뭐라고? 원본에 뭘로 돼 있어요?
좌조.
좌조우사. 아우, 저 잘하시네. 우리 저 젊은 친구 선물 좀 드려요. 근데 여기서 선물이 안 나가. <laughs> 선물 좀 드리세요.
오, 와, 선물. 저기도 주고 저기도 주고.
그 다음에 이런 도시 구성하는 개념이 몇 개가 있어요. 자, 주례 고공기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전조후시.
전조후시.
모든 기준은 왕실, 왕, 궁궐 기준이에요. 궁궐 기준으로 전조. 앞에는 뭐가 있어? 조.
관청.
조. 관청. 뭐뭐 있죠?
뭐 육조라든지 그런 거죠.
네, 그렇죠. 육조.
예, 예.
이조, 예조, 형조, 이조, 예형, 뭐 경공 이런 거 있잖아. 육조, 사헌부 뭐 이런 거 다. 우리 지금 광화문 거리가 육조 거리라 그러잖아요, 옛날에는. 그죠?
네.
왼쪽하고 오른쪽에 이 관청이 있었어요. 그래. 궁궐 중심으로 전조, 앞에는 관청, 후시, 궁궐 뒤에는 뭐가 있어?
시장.
시장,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 경복궁 뒤에는 시장이 쓸 수가 당연히 없죠.
뭐 없죠. 네.
왜? 뭐가 있어서?
산이 있어서.
그렇죠. 이 북악산 때문에, 이 백악산 때문에 시장이 쓸 수가 없잖아. 원칙은 전조후시인데 우리나라는 이게 경복궁 때문에, 아니, 백악산 때문에 시장이 못 써. 그래서 어디로 만들었어? 그렇죠. 종로, 종로. 종로통이, 종로가 우리는 할 수 없이 종로로, 관청, 궁궐에 납품하는 그런 시장, 관제시장, 그건 이제 육의전이라 그래요. 6가지 물건 독점으로 할 수 있는 그거를 우리는 이 뒤에다 못하니까 그 종로에다 한 거야. 종로에다. 그렇게 된 거고, 이 백악산 꼭대기에서 뭐가 지금 만약에 뭐 집회하고 데모 많이 하잖아. 이제 농성하고. 그럼 조선시대에도 그런 게 있었어요. 어떻게 있었냐? 백악산 꼭대기에 올라와서 농성하는 그 기록이 많이 남아있어요. 그게 조선왕조실록에 나와 있어. 장의사의 종윤산이 백악산에 올라가서 징을 치고 옷을 휘두르다. 장의사라는 게 여기 요 세검정에 가면 세검정 초등학교 자리에 옛날에 절이 있었어요. 장의사라는 절. 지금은 이제 뭐만 남았지?
당간지주만 나왔잖아. 거기가 장의사 터예요. 그 장의사의 종이 백악산에 올라가서 징을 치고 옷을 휘두르다 여기 올라가서 막 시위하고 농성한 거야. 왜 했냐? 사찰의 분쟁권 때문에 사찰의 승려가 이 장의사에다가 뭐 막대한 피해를 주고 그랬대. 그 이제 자기들끼리 해결을 못하니까 임금님 보시라고 여기 꼭대기 올라가서 막 휘두른 거야. 징도 치고. 그 당시에 농성한 거야. 또 하나 있어요. 어떤 사람이 백악산 위에 올라가서 통곡하며 옷을 휘두르고, 그래서 임금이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고향에 사는 정병, 정병이면 군인이겠지? 고향의 정병 윤계종이 이렇게 했다는 거야.
윤씨네.
내가 군대를 갔는데, 아, 이거는 파평윤 씨 아니에요.
윤씨네.
해평윤 씨야. 내가 조사해봤어. 해평윤 씨야. 왜 여기 올라가서 막 농성을 했느냐? 그때 자기가 군대를 갔는데 군대 갈 있을 동안 딴 사람들에서 자기 재산 막 뺏고 그랬다는 거야. 그걸 해결을 못하니까 여기 올라와서 이렇게 농성을 한 거라. 이런 기록 참 찾아보기 힘들어요. 어디서 전혀 못 들어봤을 거야. 이건 나만 가르쳐 주는 거야. 여러분들 아니면 안 가르쳐 줘요.
지금 데모하듯이 그냥 그때 데모 비슷한 게 이렇게 올라와서 했었나.
그렇죠. 자기 억울하니까. 억울하니까 이제 그 풀 방법을 여기서 두드리고 징을 두드리면 임금님께도 들어갈 거 아니야. 그 봐요. 임금님 물었잖아. 왜 시끄럽게 하느냐. 그래서 이제 그거 해결을 해달라고 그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요거 말고 또 기록이 몇 개 있어요. 여기서 시위했다는 게. 그거 뭐 다 할 수는 없고, 이제 대표님이 요거 두 개만 내가 알려드리는 거야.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알려드릴 게 있어. 근데 요거 숙정문이고, 요거는 저기 이간수문 갈 거고, 여기 있다. 금방 각자성석 얘기했죠. 각자성석이 조선시대 처음에 생긴 게 아니고, 봐요. 삼국시대부터 있었어. 자, 고구려 평양성 가본 사람?